좋은데?
어.
이거 계란만 먹으려고.
어, 엠페리언 조식. 내가 좋아하는 구황작물. 과연 찬호 오빠가 맞을 것인가?
근데 내 말 맞지?
<laughs> 아, 웃겨. 아침 먹고 산책 중. 해가 쨍쨍, 날씨는 좋고. 더 임페리얼 수영장. 오, 나쁘지 않아요. 야자수가 살짝 말랐지만 숙소가 진짜 와, 많긴 하네요. 저 멀리 혼자 수영하고 있는 리예슬 언니. 모닝 수영 조지기. <laughs> 어, 리듬에 몸을 맡기는 용가리.
야, 수영하자.
안녕. <laughs> 뭐, 뭐라고 오빠?
이 그 바다가 view가 예뻐, 얘가 예뻐?
아니, 등, 등에 힘주고 있었어?
응.
사람 없어서 물놀이하기 너무 좋음. 진지하게 대화 중인 찬슬. 의외로 유연한 찬호 오빠. 오! <laughs> 운동하는 주주.
귀여워. 전화도 나온 거야? 동영상 찍어?
<laughs> 너무.
오, 잠깐만.
비행기가 날아가고 있어요.